네, 우리 같이 오늘 하나님 말씀 봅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서, 네, 예레미야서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예레미야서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팔십팔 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 마지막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주시고요. 제가 이십삼 절부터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거짓 분별이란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린 참으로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즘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무엇이 옳고 그른지 분별하기 아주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사람들 저마다가 가진 다양한 가치관이 있고 자기 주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믿음과 신념 등이 다르고 어디에 가치를 두냐에 따라 결과가 전혀 달라지기 때문에 더욱 이런 양극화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혼란한 사회 분위기에 계속되면요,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사기꾼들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혼란한 시대에 제일 많이 득실거리는 것이 사기꾼이에요. 최근에 제가 어떤 프로그램을 보니까 어느 조각가가 섬마을 조성 사업에 자신의 조각 작품을 다 내놓았는데 그 프로필이 엄청나게 화려합니다. 세계적인 석학에게 조각을 배우고 외국에서 활동을 했고 또 외국 대학 교수로 재직했다는 그의 프로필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거짓말이었어요. 심지어 그는 전과가 있는 사기범이었어요. 그리고 그가 조각했다는 그 작품조차 다 중국에서 완제품을 그대로 가져온 것이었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사람이 조각가 행세를 할 수 있었느냐. 말로 경력을 부풀리고 자신이 고스펙인 것처럼 사람들을 현혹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문제가 뭡니까? 개인이 속은 것도 아니에요. 지자체 기관들이 속은 거예요. 어리석습니다. 여러분, 거짓말도 반복하면은 마치 진실처럼 느껴진다라는 말이 있는데 정말 이 시대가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진짜 작품인지 가짜 작품인지 판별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비단 이것은 사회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런 사회 시간에, 이런 사회의 어려운 상황 속에 우리 신앙의 영역도 진짜를 가장한 가짜들이 판을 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수많은 성도들이 지금 농락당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한탄스럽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거짓된 자들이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속이고 사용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혼란한 시대 속에서 분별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으로 거짓된 사람들의 실체를 분별하게 해주는 아주 유익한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범죄한 유다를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는 부분인데, 특별히 그 중에서도 누구를 심판을 경고를 하느냐? 바로 거짓 예언자들입니다. 즉 거짓된 자들에게 속는 자도 미련하고 어리석지만 일차적으로 가장 나쁜 사람은 누구냐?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하여 죄악의 길로 인도하는 거짓 선지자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참 예언자인 이 예레미야를 세우셔서 그들을 향해 하나님의 의도를 대언합니다.
이 예레미야가 활동할 당시 예레미야와 같은 참 선지자는 드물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에게 듣기 좋은 말만 했으며 그러나 사탕 발림의 말들은 백성들의 환심을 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이스라엘을 더욱 부패하게 만들었고 이스라엘 더욱 죄 가운데 빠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통해 거짓 선지자들이 어떤 특징이 있고 더하여 그들은 결국에 종국엔 심판받을 존재라는 것을 오늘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의 외침이 우리 모두를 거짓이 아닌 바른 길로 인도하는 이정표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디 오늘 말씀을 통해 거짓을 분별하고 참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거짓된 꿈을 말하는 사람을 여러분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아멘. 여기서 꿈을 꾸었다라는 표현은 잠을 자다가 꿈을 꾸었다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자신들의 주장을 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말을 하기 위해서 감히 하나님을 팔아 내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사람들의 관심을 끈다는 것입니다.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꿈을 주셨어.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계시를 주셨어. 그래서 이거를 따라야 돼. 당신 이 꿈 따라야 돼. 라고 말하는 특징이 있는데 실제적으로 거짓 선지자는 자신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 이런 계략을 꾸민다는 것입니다. 아니, 백성들을 미혹하기 위해서 어떻게 자기 주장을, 자기 생각을 하나님이 주신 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팝니까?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정말 무서운 죄악인데 거짓 선지자들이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많이 전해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특별히 민수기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꿈과 환상을 주신다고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종종 환상 혹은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성경 속 인물들이 그것을 여러분 체험했습니다.
아브라함도 꿈을 통해 네 자손들이 이방에서 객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다니엘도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그 환상을 꾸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아예 꿈의 사람이었죠. 그러니까 꿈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수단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꿈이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문제는 거짓 선지자들이 이런 하나님의 계시를 드러내는 꿈을 거짓말로 사람들에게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적이 없는데도 그냥 꾼 꿈인데 그 꿈이 하나님의 계시라 여기고 사람들을 현혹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꿈을 꾸었다, 내가 꿈을 꾸었다라고 말해요. 꿈을 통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다고 거듭 주장한다는 것인데, 여러분, 이것이 다 거짓말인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참과 거짓을 구별할 때 첫 번째가 꿈을 자주 말하는 사람을 경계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마치 꿈이, 마치 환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런 영적 능력이 있는 것처럼 항상 이야기한다면 조심하시길 바라요. 자신이 꿈을 꾸는 사람이라면 영성이 있는 것처럼 내가 너를 꿰뚫어 보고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 신비로운 능력이 있는 것처럼 포장하며 접근하는 사람이 있다라면 여러분, 우선은 경계하시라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꿈을 이야기를 한다고, 꿈을 꾸었다고 무조건 아, 사이비네, 거짓 선지자네 라고 낙인을 찍으라는 게 아니라 꿈을 자주 이야기하고 꿈만을 강조하는 사람은 경계하라고요. 아셨습니까, 여러분? 성도 여러분, 꿈을 지나치게 의존하지 마십시오. 꿈을 꾸는 사람을 대단한 사람으로 여기지 마세요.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시를 주시지만 우리는 꿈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게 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말씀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통해 완전한 계시를 주셨습니다. 성경이 불완전하지 않아요. 성경은 하나님을 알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말씀을 앞세워야 합니다. 만약에 누가 꿈 이야기를 하며 접근하고 미혹한다면 우선은 경계하시고 말씀으로 비추어 보아 옳고 그름을 분별해야 하는 것이에요. 중요한 것은 꿈보다 말씀을 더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앞세우고 살면 하나님께서 충분한 힘을 주시고 말씀으로 살면 충분한 능력을 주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주변에 꿈이나 환상 같은 은사를 말씀보다 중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거짓된 자의 꿈은 언제든 드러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된 자들일수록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기 때문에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해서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야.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야. 하나님이 주신 꿈이야. 하나님에 대해 경외함이 없고 하나님을 이용한다는 그 자체가 여러분 신앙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부디 하나님이 나에게 꿈으로 보여주실 만큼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먼저 서 있는지를 먼저 확인하세요. 여러분이 꿈꿀 만큼 대단한 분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이 꿈을 주실 만큼 내가 신실하게 살아가는지를 먼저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아갈 때 주시는 그 꿈을 말씀에 비추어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간교한 마음으로 전하는 자를 경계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이십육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꿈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계시야, 하나님이 꿈을 통해 나에게 이런 마음을 주셨어 라며 접근하는 것은요, 그 마음에 불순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게 간교함이에요. 일단 거짓 선지자들은요, 아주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합니다. 고의적으로 거짓말을 해요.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사람을 미혹하기 위해, 사람을 속이기 위해 거짓말을 의도적으로 해요. 자기들의 이익을 위한 방편으로 마치 신령한 척하는데 사기꾼이죠. 간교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뱀이 하와에게 선악과를 따먹으러 부추기고 목적을 달성합니다. 어떤 목적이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죄를 짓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뭐예요, 여러분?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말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불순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뱀의 간교함. 그럼 뱀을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라고 했어요. 정리하자면 거짓된 예언하는 자들이 뱀 같아요. 간교함을 가지고 접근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보실 때에 얼마나 화가 나시겠습니까?
여러분, 범죄에 대한 처벌 기준에 있어 우발적 범행이었는가 아니면 철저한 계획과 동기를 가지고 했는가, 굉장히 이것이 양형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따지고 보면 거짓 선지자들은 정말 죄인 중에 죄인, 극형을 받아야 돼요. 왜? 사람들을 영적으로 넘어뜨리려는 계획과 동기를 가지고 접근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영혼을 죽이려고 접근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심판의 일 순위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참된 하나님의 길을 가르치는 선지자는 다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 사명을 수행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그저 하나님의 뜻만 전합니다. 마치 찬양의 어떤 가사와도 같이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하나님 말씀하시면 멈춰섭니다. 인생에 가고 서는 것 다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믿고 그의 이끄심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거짓을 전하는 자들은 하나님보다 자기가 앞섭니다. 하나님보다 먼저 걸어가요. 따라서 자신을 희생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이용할 뿐이에요. 백성들의 귀를 즐겁게 하여 그들을 자신의 명예와 부를 누리는 수단으로 여깁니다. 거짓 선지자 따라가면 여러분들, 여러분을 수단으로 여겨요. 우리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의 간교한 목적을 알고 멀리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거짓된 자들이 함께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결코 그들의 간교함에 우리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본문 이십칠 절에 그것을 말하는데 한번 볼까요? 이십칠 절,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러분, 하나님 믿는 줄 알고 따라갔더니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듭니다. 이들의 간교함에 넘어가면 멸망밖에 없는데 실제로 유다 왕국은 이 같은 거짓된 자들의 간교로 인해서 멸망이라는 비운을 겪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교훈을 받고 간교한 사람들을 거짓된 자라고 여기고 배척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된 자들은 간교합니다. 때로는요, 좋은 말을 누구보다 아름다운 표정으로 접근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저주를 하면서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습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들먹이면서 사람들에게 겁을 줍니다. 부디 거짓된 자들의 간교함이란 특징을 기억하시고 그런 사람이 접근하면 단호하게 배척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거짓된 자는 내 인생에 무익하고 그들의 끝은 파멸이 예정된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야 따라가지 않는 거예요. 아, 저 사람을 따라가면 파멸로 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문 이십팔 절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과 거짓 선지자들이 꾸며낸 말을 겨와 알곡에 빗대어 비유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의 실체는요, 알곡이 아니에요. 껍질입니다. 가벼워요. 껍질이면 쓸모가 없어요. 빈 껍데기입니다. 결국엔 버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거짓 선지자들은 종국엔 자신의 정체가 드러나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십구 절 삼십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아멘. 여러분, 오늘 예레미야가 계속 대언하는 것이 어디서 느껴집니까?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러면서 지금 하나님의 이 분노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기준을 분명히 얘기해 줍니다. 거짓 선지자는 가볍다. 빈 껍데기다. 그렇습니다. 농부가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해서 곡식은 곡간에 들이고 겨는 불에 태워 없애버리듯이 하나님은 알곡이 아닌 것들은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모르고 어리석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짓된 자들에게 속아 넘어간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이들의 메시지가 꽤나 그럴듯하고 설득력이 있어 보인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왠지 우리 담임 목사님보다 더 설교도 잘하는 것 같고 성경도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더 재밌는 것 같고 왠지 내 가려운 데를 잘 긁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요, 사람들이 궁금하고 원하는 것만 공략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참과 거짓을 분별할 줄 아는 지혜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물질의 사기를 당하면요, 모르겠습니다. 저도 한번 사기를 당해봤거든요.
기타에 한참 미쳐있을 때 사십만 원을 미리 붙였는데 사십만 원을 더 붙이라는 거예요. 붙이려고 봤더니 사모님이 아이고 붙이지 말라고. 이름이 이상하다고. 장첸이었나 이름이? 하여튼 <laughs> 중국 이름인 거야. 그래갖고 <laughs> 한번 기타를 사지도 못하고 돈을 날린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어? 물질의 사기를 당하면 어때요? 그거 저 한 일주일 가더라고요. 그 돈이 문제가 아니고, 아, 어떻게 이렇게 나쁜 사람이죠? 그 마음에 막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예요. 분노가 생겨요. 근데 여러분, 그 손해는요, 다시 마음 먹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적인 사기를 당하면요, 아, 이거는 진짜 극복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영원히 고통을 당하게 되는 엄청난 손해입니다. 죽을 때까지 모르고 죽을 수도 있어요. 이단에 넘어간 자들을 보면요, 거의 대부분 끝이 정말 비참하게 끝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거짓된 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 한번 잘 믿어보려다가, 그런 사람들도 여러분 순수해요. 순진해요. 더 잘 믿어보려다가, 하나님 말씀 더 잘 배워보려다가 잘못 믿고 영적 파멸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우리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대사가 마귀의 대사로 변하여 하늘로 가는 길을 가르치라고 명령받은 자가 실상은 지옥으로 가르치고 있다라고 했어요. 거짓된 자들은 간교하고 부패한 심령에서 나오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이므로 여러분 결코 여러분을 참된 생명으로 이끌 수 없습니다. 이런 거짓된 자들의 말이 사람을 살리겠습니까? 사람을 살리는 것은 인간의 대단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짓된 자들의 말로는 불에 타 없어질 겨와 같습니다. 그들을 따라가면 파멸의 길로 가는 것임을 인식하고 절대로 따라가지 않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거짓된 자는요 결코 하나님이 보내지 않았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삼십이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여기 말씀을 보면 분명하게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보낸 적이 없다. 하나님 지금 부인하고 계신 거예요. 야, 나는 그런 사람 보낸 적이 없어.
분명 하나님께서는 거짓된 자를 보낸 적이 없는데 이 거짓 선지자들은 뭘 이야기하고 다녀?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고, 나는 하나님이 택하신 사도라고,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고 떠벌리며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 이 죄가 큽니다. 신앙적 사기꾼이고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은 엄연한 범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난 이런 자를 보낸 적이 없다라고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 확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시라고 다 받아들이면 안 되고 여러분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요즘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을 통해 무분별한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엔 방송 매체를 통해서는 뭐 케이블 생기고 나서는 종교방송국에서 말씀들을 전하니까 어느 정도는 우리가 말씀을 걸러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특정 정파적 편향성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교회 예배 실황들을 중심으로 선별해서 말씀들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았는데 여러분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연예인도 강의를 하고요, 정치인도 강의를 하고, 목회자도 강의하고요, 전도사도, 심지어 신학생도 아무나 다 강의합니다. 유튜브에 나와 간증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 잘 분별해서 들어야 돼요. 더 정확하게 말하면 여러분 분별할 자신이 없으면 그 너무 많이 보지 마세요. 차라리 그 시간에 스스로 성경 읽고 교회 공예배 훈련에 여러분 잘 참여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훨씬 더 유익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에 들어도 잘 분별이 안 된다면 여러분 그 메시지를 내는 사람의 열매를 보세요. 그래야 신앙이 자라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본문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보내지 않은 거짓된 자들이 많습니다. 목사라고 다 똑같은 목사가 아닙니다. 분명 거짓된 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옛날 구약시대부터 그러했습니다. 본문에 보는 대로 예레미야 당시에도 예레미야 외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백성들을 속이고 미혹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잘못된 메시지에 농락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조심해야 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인가 거짓된 자인가를 분별해야 합니다. 이단과 잘못된 사상에 넘어가지 않는 최고의 방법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신앙생활 하십시오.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고 할 때에 성령께서 분별케 하시는 거예요. 이유는 몰라요. 내 마음을 막으세요. 이유는 몰라요. 우리 마음으로 행하게 하시는 거예요. 최근 기독교계에서는 목사 안수를 남발한다고 각 교단마다 이 정화운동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비인가 신학원이나 문교부에서 인정하지 않는 학교들 가운데 막 육 개월짜리 목사, 일 년짜리 목사, 일 년짜리 박사 코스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저도요, 정규 신학 칠 년 과정에 삼 년 안수 과정, 그리고 따로 오 년을 더 투자해서 더 공부했는데 아직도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 참 죄송해요, 여러분. 제 스스로가 참 부끄러워요. 하, 나 왜 이렇게 무식할까? 나 왜 이렇게 모를까? 자다가도 기도하다가도 말씀 준비하다가도 벌떡 정신 벌쩍 드는 게 내 말과 행동으로 인해 혹시나 잘못 전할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까 참으로 두렵습니다, 여러분. 전 두려워요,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좀 체험했다고, 내가 성경 좀 안다고 몇 개월 만에 목사가 되어 사람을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니라 라고 했어요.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내지 않은 거짓 선지자들이 세상에 많다고 조심하라고 가르쳐 준 것입니다. 성도는 꼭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는 혼란한 시대를 살면서 거짓을 분별해야 합니다. 지금 수많은 종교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꿈이 전부인 양 이야기를 하는 사람을 우리는 경계할 필요가 있고, 간교한 의도를 가지고 신앙을 주입시키려는 자를 경계해야 합니다. 그런 거짓된 자들은 우리를 파멸의 길로 이끌기에 조심해야 하며 우리에게 아무 유익도 줄 수 없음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못하면 거짓 함정에 빠져 씻을 수 없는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부디 이 어려운 시대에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분별하기 어려운 시대에 오늘 말씀을 붙들고 거짓을 분별하여 넘어지지 말고 신앙생활을 유익하게 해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